성주 농가분들은 농업 분야 치고는 최고로 행복한 농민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참외 농사의 만족도는 백 퍼센트다. 예, 저는 성주 대가에서 참외 농사를 이십일 년째 경영하고 있는 농업마이스터 조원호입니다. 면적은 하우스 한 스물여섯 동 칠천 평 정도 됩니다. 조수익은 사억에서 사억 오천 정도. 참외 교육장과 생가장을 보유하고 있으며 많은 후배 양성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조원호입니다. 이제 어르신부터 참외 농사를 지었는데, 이제 제가 대학을 가고 이래서 잠시 떠나 있다가 본격적으로 제가 이제 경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뭐 한 이천 평 정도 시작해서 지금까지 한 칠천 평 정도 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시설 투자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주 참외는 전국의 생산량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으며, 성주 땅은 풍부한 수자원과 비옥한 토지를 가지고 있으며, 성주군 주변에 높은 산이 가로막혀 있어서 바람을 막아주고 또 눈비 다른 지역보다 조금 적습니다. 그래서 우리 농민들이 열심히 하여 지금까지 한 오십 년 역사를 이루고 있습니다. 성주 참외는 실제로 뭐 토질, 풍부한 수량, 또 일조량 이것 때문에 유명한데, 그래도 무엇보다도 우리 성주 농민들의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전국에 칠십 퍼센트라 하는 생산량을 하기 있기 때문에 그에서 유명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농가마다 다 다른데, 자, 일찍 수확하신 분은 이월, 그리고 좀 늦은 사람은 삼월 중순 이렇게 수확을 합니다. 보통 뭐 일 하방에서 한 사 하방까지 이제 수확을 하는데, 거의 뭐 칠월 말 팔월 초 정도 되면 이제 수확이 끝납니다. 수확이 끝나고 나면은 우리 농가분들이 일 년 동안 고생하는 보람을 가지고 해외여행도 많이 가시고 다른 힐링 장소로 가셔가지고 몸도 좀 이렇게 하면서, 성주 농가분들은 제가 볼 때는 농업 분야 치고는 최고로 행복한 농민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까지는 참외 농사를 지으면서 이 시설 분야라든지 특히 보온 문제, 이 문제에 대해서 애를 많이 먹었는데, 지금은 군에서도 그렇고 보조사업도 그렇고 잘 해주셔가지고 시설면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큰 애로사항이 없습니다. 스마트팜 사업이 시행됨으로 해서 매년 스마트팜 농가가 늘어나면서 기존 방식이 아닌 발전에 이제 따라가서 지금도 많은 농가들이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일손도 덜어줄 뿐 아니라 환경 제어 시스템을 사용하기 때문에 참외 생육과 생장 과정에서도 아주 좋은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뭐 쉽게 말하면 아날로그 시대에서 디지털 오듯이 그렇게 넘어왔고, 그런 걸 발전이라 보고 있고, 그때 어르신들은 열심히 개발도 하시고 우리 성주 참외가 이렇게 모셔 왔는데, 제가 당부하고 싶은 거는 우리 젊은 참외 농가들이 더 열심히 해서 우리 부모들이나 그때 어른이 해놓은 이 우리 성주 참외가 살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참외 농사의 만족도는 백 퍼센트다.
예, 유통은 저희들은 이제 성주 참외가 원래는 이제 고공작물들은 한낮에는 수확을 못하고 새벽부터 오전 열 시, 여덟 시까지 수확을 해서 바로 세척, 포장해서 성주군에 있는 다섯 개 공판장으로 가고, 나머지 뭐 한 삼, 사십 퍼센트는 또 서울, 부산, 다른 지역 공판장으로 냅니다. 오늘 아침에 수확을 했습니다. 열두 시 전에 포장을 해서 열두 시에 경매를 하면은 그 물건이 바로 서울 소비자한테 바로 그늘 올라갑니다. 그래서 소비자가 하룻밤 쉬고 바로 먹을 수 있는 그런 유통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참외가 최고 맛있는 시기는 지금부터 한 오월 초까지, 이 장마 오기 전까지 최고로 맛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일조량이 많아지고 이제 기후가 올라가면서 기온이 고온화되면서 이 참외 열대 작물이 되어 가지고 더운 걸 좋아하기 때문에 식감도 아삭하고 당도도 올라가고 그래서 최고 맛있습니다. 예, 여기는 성주군 비상품화 자원화센터, 거의 뭐 이제 공장이라 해야 되겠죠. 통 무게를 저울해서 예, 여기다가 부으면은 밑으로 내려가면서 파쇄를 해서 전부 이 밑에 지하에 저장 탱크가 있습니다. 바로 거쳐 가지고 액비를 농가 쌀 전업농이나 이런 쪽으로 전부 살포를 해드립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버려지는 참외 이런 걸 없애기 위해서 설립 취지 목적이 있었고, 비상품화를 갖다가 재활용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아주 큰 장점입니다. 성주군에 실제로 작목반은 한 이백오십 개 정도 됩니다. 되는데 저는 어, 황산화 게르마늄 작목반에서 우리 서부 지역에 하고 있고, 성주군의 다섯 개 읍면에서 약 한 백십여 농가가 이제 참여하고 있는데, 당도, 육질, 식감 이 모든 면에서 다 좋으니까 고단가를 받고 있고 농가 수익에도 대단한 큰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다섯 개 단체에서 작목반에서 티오를 이십 명으로 결정을 했고요. 그래서 연합회가 우리 지회를 잘 이끌어주고 있고, 그래서 우리 작목반이 지금까지 잘 할 수 있었나 생각합니다. 인증은 이제 작목반 하기 나름인데 여러 가지 많습니다. 뭐, 첫째 우리 게르마늄, 그 다음에 뭐 각 작목반마다 자기만의 타이틀을 가지고 뭐 프로폴리스라든지 또 황토, 또 칼슘 참외 여러 가지가 많습니다. 자기가 농사 짓는 데서 접목을 해서 우리 작목반께서는 전부 다, 다 열심히 잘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농민사관학교를 졸업해서 삼 년 만에 이제 마이스터를 지정이 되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에서 진행하고 농정원에서 교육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 년 과정을 수료하고 난 뒤에 이제 시험 볼 자격이 되고요. 십오 년 이상 경력을 가진 자만이 시험 자격이 주어집니다. 그리고 전국에 서른여섯 개 정도 품목에서 마이스터가 지정되는데, 지금도 그렇지만 앞으로도 이제 시험 과목이 어려워지고 힘듭니다. 전국의 마이스터 회원님께서는 각자 각 분야에서 너무 열심히 합니다. 제가 배울 게 또 많고 너무 활동을 잘하고 계세요. 그분들한테 내가 무한한 박수를 보냅니다.
제가 참외를 배울 때는 누군가의 가르침이 없었고 하다 보면 너무 힘들어서 제가 마이스터가 되면은 우리 농민을 위해서, 참외 농가를 위해서, 앞으로의 이제 발전을 위해서 어, 노력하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지금까지 지금 많은 후배를 양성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후배 양성에 힘을 다할 것입니다. 우리 서부 발전을 위해서 제가 참외 농사를 하시려고 하는 분들한테는 제 성심성의껏 모든 걸 다해서 어, 교육을 하고 실행하고 있습니다. 교육장, 참외 교육장은 참외 마이스터 후배들 양성, 그게 이제 매달 한 번씩 하고 있고, 그 다음에는 작목반별로 와서 또 할 수 있고, 시간이 되면은 언제든지 개인으로 와서도 할 수 있고, 이 사람들이 배우고 싶다 하면은 언제든지 제가 할 수 있는 개인 교육장을 만들어 가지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후배 양성, 양, 양성을 위해서 해야죠. 예, 멘티는 지금 어, 우리 성주군 농업기술센터, 경북농민사관학교, 전국 마이스터 협회 세 군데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제가 각각 두 명, 세 명씩 삼월부터 시월까지 전 과정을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 후배한테 내 걸 줄 수 있다는데 거기에 큰 보람을 느낍니다. 예, 참외 농사를 지으면서 지금 최근 뭐 한 삼 년이 아닌가 싶어요. 단가도 괜찮았었고 또 작물 생육도 괜찮았었고, 좋아진 이유가 제 생각에는 이때까지 노하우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거의 오 년 전부터는 현대화 시설을 바꿨고 하우스 크기도 크게 만들고 해서 모든 시설을 자동화했기 때문에 또 우리 작목반하고 합심해서 해가 했는 게 그 결과가 이 삼 년에 나타나지 않았나. 지금 현재는 이 참외 농사에 너무 기쁩니다. 참외 농사는 나의 삶이다. 예, 농사를 지으면은 우리 농민들이 먹고 사는 거는 토양에서 먹고 삽니다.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이 토양을 살리고, 참외를 하신 분들은 첫째 관심을 가지고 실행을 해서 결과를 꼭 확인해야 됩니다. 요거 세 가지만 하면은 우리 참외 농사 짓는데 아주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예, 교육은 뭐 우리 농협과라든지 군청, 농기술센터, 과채류연구소 아주 교육을 많이 합니다. 근데 당부시 드리고 싶은 거는 무슨 교육이든지 빠짐없이 참석해서 꼭 들으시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예, 뭐 우리 성주 참외는 알다시피 전국의 칠십 퍼센트를 생산하시는데 최고 힘써주는 게 우리 군수님과 직원들, 농업기술센터, 그리고 또 과채류연구소, 또 경북농업기술원, 이 모든 분들께서 우리 농민들 믿고 도움을 주시기 때문에 너무 고맙고, 이 자리에 빌어서 어, 앞으로도 참외 농가들한테 뿐 아니라 우리 성주의 농민들한테 무한한 도움을 주시면 너무너무 고맙겠습니다. 성주 참외 화이팅!